행복했다. 아, 즐거웠다. 라는 생각만 갖고 가시면 저는 너무 더할 나위 없이 행복할 것 같아요. 네. 행복한 마음으로 여러분들 집으로 돌아가시길 바라면서 저 민혁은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주헌입니다. 참 오늘까지 이렇게 3일 동안 너무 기다려왔고 진짜 꿈만 같은 시간들을 보냈고 그 중에 진짜 야, 이렇게 잘 놀 수 있는 우리 운명 같은 몬베베들을 만나가지고 야, 이렇게까지 잘 놀 수 있다는 게 전 너무 행복하고요. 제가 자주 얘기하잖아요. 정말 좋아하는 일을 직업으로 삼을 수 있다는 게 정말 큰 축복인 것 같다고. 오늘 절실히 그걸 정말 가슴으로 와닿게 느끼는 날인 것 같고, 물론 오늘 너무 재밌었고 뭐 어제도 재밌었고 그렇게 재밌었지만 앞으로도 저희랑 같이 오래오래 이렇게 추억 같이 쌓아 나갔으면 좋겠어요. 약속할 수 있어요? 약속할 수 있어요? 진짜 약속한 거예요. 이렇게 건강 관리 한번 잘해볼게요. 건강 관리 잘해서 몬베베들이랑 오래오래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 지금 3일 말고도 지금까지 너무나 감사하고 모든 것도 다 너무 고맙고 덕분에 너무 행복하고 정말.
아직 체력이 3분의 1도 안 됩니다.
3분의 1도 안 된다고요? <laughs>
3분의 1도 안 된다고 했습니다.
약간 많이 달았나 본데?
그 많이 달았다는 얘기예요?
3분의 1 남았다는 소리예요?
무슨 소리예요?
한국말. 그러니까 아직 나는 체력이 3분의 1입니다.
아니, 아직도 내 머리 위에 폭우가 떨어지는 게 보여요, 이렇게. 정신이 참 많이 없는데. 아니.
아니야. 멘트하고 있잖아.
아니.
들어볼까요?
저는 아직 체력이 남아있다는 게 앞으로 저희의 또 신곡 활동이 남아있잖아요. 또 그 활동을 잘 하기 위해서 또 달려볼 텐데 이렇게 금토일 이렇게 3일을 하면서 그 다음 시간을 위해서 뭔가 충전을 하는 시간이 되지 않았나, 우리 몬베베들이 저한테 충전을 해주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굉장히 많이 들고요. 이번 활동도 열심히 또 찢어볼 거고 좋은 곡, 좋은 곡, 좋은 곡 만들었다고 생각하는데 monstax를 위해서 만들었고 몬베베 위해 만들었고 우리의 에너지가 전 세계적으로 뻗어나갈 수 있도록 만들려고 노력 많이 했습니다. 제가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황금 거북이라는 얘기를 했는데 참 저희 그룹은 천천히 천천히 한 계단 한 계단 쌓아보고 또 무너지고 또 쌓아보고 무너지고 또 다시 보고 또 쌓고 그런 벽들이 이제는 절대 무너지지 않는 그런 벽이 된 것 같아요. 솔직히 저뿐만이 아니라 그냥 민혁이 형, 기현이 형, 창균이, 형원이 형, 우리 셔누 형까지 너무너무 멋진 사람들이고 대단한 사람들이고 이 사람들을 이렇게 대단하게 만들어준 사람들이 몬베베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최선을 다해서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좀 한마디만 더 하겠습니다.
마음껏 하세요.
온라인으로 보고 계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기 때문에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 같이 이렇게 막 뛰어놀지 못한다고 생각하고 조금 서운해하고 그러실 수 있는데 마음만은 저희도 여기 현장과 함께하고 있었으니까요. 행복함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많이 많이 사랑하고요. 네, 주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뭘 얘기해야 되나 생각 중이었어요. 개인적으로 저는 작년 말부터 해가지고 올해 초까지 조금 많이 버거웠거든요. 그냥 개인적으로 좀 많이.
예?
근데 아직 29살이라서.
29살이라서 아직 감수성이 많아서.
그러니까 말이야.
아, 이제 안 울잖아.
혹시 이 좋은 날에 사진 안 찍을 거야?
다 컸어, 이제.
찍어야지.
찍어야죠.
사진 찍어야죠.
찍어야죠.
네.
네, 사진 한번 찍읍시다.
아,
네.
아니, 많이 울어. 그때 많이 울 때야.
그래?
좀만 당겼어, 좀. 으아! 갈게요. 자, 몬베베도 너무 고생 많았고요. 그리고 또 항상 이제 보이지 않는 곳에서 우리 무대 도와주시는 제작진분들 너무 사실 저희가 이제 코로나 때문에 이제 좀 연습 기간이 많이 없어지면서 정말 힘드시게 준비하셨을 거예요. 그래서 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면서 여러분들도 박수 한 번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 공연 만드는데 뭐 여기 계신 분들, 스태프분들도 계시지만 저 안에는 정말 진짜 많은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사실 다 저희와 같은 이 공연을 위해서 오신 분들이니까 항상 감사한 마음 가지면서 저희도 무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주헌씨.
네, 3일 동안 MX 에이전트
사랑한다.
감사합니다.
마지막까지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최고였어요. 진짜 최고. 최고였어요.